안녕하세요. 최일호 상무가 풀어주는 미국 시장 이야기 채풀미 오늘 시월 육일 목요일 네, 순서입니다. 어, 최근 미국 시장을 보면요.
예,
음, 그동안에 이제 제일 약했던 섹터가 올해 들어서 반도체, 그죠?
예,
예, 반도체 섹터가 연초 이후로도 가장 약한 모습이 보였는데, 최근에는 이제 조금씩, 예, 반등의 그런 시도를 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고요. 여전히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가 연초 이후로 지금 삼십육 퍼센트 예, 가까이 빠져 있고, 어, 우리나라 뭐 삼성전자나 하이닉스도 지금 그동안의 valuation 뭐 피이알이라든지 피비알 하단에 지금 와 있는데, 마이크론도 마찬가지예요.
예, 예,
예, 그렇게 비슷한 가격대로 이제 지금 빠져 있는 상황이고, 섹터별로 이렇게 쭉 보다 보면 아무래도 유가가 제일 강, 뭐 여전히 강하다 보니까 에너지 섹터가 연초 이후로 가장 지금 많이 올라 있는 상황에서 왔다 갔다 하면서 한 사십칠 퍼센트 연초 이후로 올라 있는데, 유가 동향에 따라서 왔다 갔다 하는 상황인데, 지금 그 reopening 관련된 주식들 보면, reopening 관련된 주식들 뭐 크루즈라든지 그 다음에 항공주들, 그리고 카지노 뭐 이런 등등 보면, 그리고 공유업체 에어비앤비라든지 예, 이런 부분을 보면, 제가 자세히 미국 시장을 보다 보면, 아, 이쪽에서 조금만, 어, 원자재 가격이나 금리가 안정이 되면, 어, 막 이렇게 주가가 올라가려고 하는 그런 시도들이 보이는데, 여전히 이제 뭐 reopening 관련된 주식들, 크루즈나 항공이 보면 두 가지 약점이 있어요.
예, 예, 예,
보면 예, 유가의 영향을 받고 또 하나가 이제 금리의 영향을 많이 받다 보니까, 그래서 주가 등락이 되게 막 이 변동성이 엄청 심해요.
예, 맞습니다. 예, 예,
그 중에 하나가 이제 카니발 크루즈 같은 경우가 막 코로나 저점까지 이래 막 확 빠졌다가, 그리고 나서 또 올라갈 때는 뭐, 막 십몇 프로씩 올라갔다가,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이게 바닥을 다지는 건지 아니면, 어, 재무적으로 상태가 그동안 좀 많이 안 좋았기 때문에, 어, 유상증자라든지 여러 번의 이제 자금 수혈이 있었었는데, 어, 추가적으로 지금, 어, 상태가 안 좋은 건지 이 주가 등락만 봐서는 알 수가 없는데, 지난주에 실적 발표가 있었었나요?
예. 예, 지난주에 실적 발표가 있었고, 어, 실적이 생각보다 좀 안 좋아서, 그때 이제 뭐 시장도 안 좋았기 때문에, 그 영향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 어, 하루에 빠졌다가 최근에 이제 다시 한 십 퍼센트 정도, 어, 반등한 상태입니다.
음, 그때, 그렇죠. 네. 음, 그러면 실적 발표한 내용을 오늘 가지고 오셨는데 한번 쭉 한번 훑어주세요.
예. 예. 예.
네.
지금, 어, 크루즈 업황의 그 업황 체크뿐 아니라 이 카니발이라는, 어, 개별 기업의 어떤 이슈도 같이, 어, 혼재된 상황이라서 같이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어, 분기별로 그, 어, 추-, 숫자를 좀 체크하면서 업황 회복 속도라든지 향후 어떻게 될 것이든지, 그리고 이 크루즈, 그 카니발이, 어, 직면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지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좀 종합적으로 볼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분기별로 뽑을 때, 어, 삼 분기가, 어, 성수기였더라고요. 어, 여행이 삼 분기가 이 회사가 팔월 삼십일일로 팔월 말로 그 마감하는 분기인데, 항상 매년 보면은 삼 분기에 매출과 이익이 피크를 찍었어요.
아, 네.
그러니까 이번에도 이제 삼 분기인데, 어, 과거 삼 분기 대비해서 어느 정도 매출과 여행객 수가 회복을 하고 있는지, 그리고, 어, 변한 것과 변하지 않은 것이 어떤 건지 좀, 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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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국 뭐 야구장이나 이런 거 보면 꽉 차 있기 때문에 어, 이번 삼 분기에 매출이나 이런 부분이 많이 좀 회복하지 않았을까 <clears throat> 그런 기대가 되는데 어, 실제치는 어떻게 나왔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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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번 삼 분기가 그 팔월 삼십일일로 마감한 삼 분기인데요.
네.
이천십팔 년 삼 분기, 이천십구 년 삼 분기 중에서 이천십구 년 삼 분기가 더 좋았어요. 어, 코로나 직전에, 어, 연도인데, 어, 그 삼 분기가 거의 이제, 어, historical high에, 어, 매출과, 어, 이익을, 어, 찍었던, 어, 그런 이렇게 분기였고요.
어, 음, 아, 그래요?
예.
실제 주가는 제가 기억하기로는 이천십팔 년 네, 상반기에 고점을 친 걸로 제가 기억하거든요.
그 이전에 좀 고점을 찍었습니다. 예. 맞습니다. 예. 시-, 실제로 그 실적이 발표된 거, 실적을 보면은, 어, 이, 이천십구 년, 어, 팔월 말로 마감된 분기에 이제, 어, 상당히 좋은 실적을 기록을 했고요.
어, 음,
어, 그 노란색 부분하고 노란색 부분에 세 개가 있는데 이천십구 년 삼 분기, 그러니까 팔월 말로 끝난 삼 분기, 이천이십이 년 삼 분기, 이번에 올해 삼 분기, 그리고 이천십구 년 삼 분기 대비해서, 어, 올해 삼 분기의 회복률, 어, 이렇게 비율로 좀 보는 게, 어, 좋을 것 같아서 그렇게 해왔습니다.
음, 네. 어, 좋네요. 예, 코로나 전 상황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자는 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어, 매출 쪽을 보면은 이천십구 년 삼 분기에 이게 백만 단위인데 육 점 오 빌리언이 나왔습니다.
네.
예, 예.
오, 육 점 오 빌리언이요. 지금 돈으로 따지면 한 구조 정도 되는 거네요.
예, 그렇죠.
네.
이, 지금, 그리고 이번 삼 분기에는 사 점 삼 billion이 나왔고요.
어, 그러면 한 육십오 퍼센트, 육 퍼센트?
매출이. 그래, 예, 예, 여기 보면 이제 육십오 점 구 퍼센트, 어, 매출 회복률이 가장 좋았던 때 대비, 어, 됐고요.
네. 네. 음,
그래서 한 완전히 회복하지는 않았지만 육십, 칠십 퍼센트 내외 정도, 어, 매출로만 보면은, 어, 그렇게, 어, 회복한 거로 보이고요.
음, 네.
어, 주당 순이익은 가장 좋았을 때 이 점 육삼 불이었고요.
네.
지금은 아직까지는 이제, 아, 순손실을 기록해서 마이너스 영 점 오팔 불을, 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음, 작년이나 재작년 코로나 때보다는 좀 줄었다, 그죠?
예, 줄어들, 그, 손실폭이 좀 줄어들었고, 어, 내년 삼 분기, 내후년 삼 분기를 시장에서 어떻게 바라보느냐를 그 체크해 보면은, 어, 내년 삼 분기에는 일 점 사칠 불, 어, 내, 그리고 내후년 삼 분기에는 일 점 칠구 불.
음, 네. 아, 이 예상치가 나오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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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룸버그 예상치고, 이제 시장에서 바라보는, 어, 컨센서스라고 볼 수 있고요.
예. 음, 예. 그러면 내년에 매출이 육 점 육 billion이니까 이천십구 년 육 점 오 billion을 이제 내년이면 어, 초과하게 된다라고 예상하고 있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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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리고 내후년에는 칠 점 삼 billion으로, 어, 더 높아질 걸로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다만 그 조정주당 순이익, 아, 어저스티드 이피에스가, 아, 가장 좋았던 이천십구 년 삼 분기에 비해서, 어, 좀 낮은 것은 이 회사가 코로나 기간 동안, 어, 주식 발행을 많이 해서, 어, 주당 이피에스는 사실, 어, 그 최고치에는 도달하지 못하고, 물론 이제, 어, 계속해서 그 매출과 이익이 회복을 하면서, 어, 올라가는 그림이고요.
그렇죠. 네.
어, 주가는 그 이천십팔 년 삼 분기 최고점이, 아, 최고점이라기보다 이 시점에서, 어, 육십일 점 사구 불이었고요.
예. 음,
그 다음에 사십사 불, 뭐 십육 불, 이십사 불, 칠 점 사삼 불인데 이게 그 이피에스가 낮아지면서, 어, 주식수가 늘어난 효과도 상당 부분, 어, 있을 걸로, 어, 있는데, 어, 이따가 주식수가 얼마나 늘어났는지, 어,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아, 그게 나오는군요. 제 기억으로는 주식수가 거의 팔십 퍼센트 늘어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이천십팔 년도에 삼 큐가 육십일 불이었고, 어, 이천십팔 년 상반기에 칠십 불대를 찍었었거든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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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십구 년도에 사십사 불. 사상 최대의 이익이 났지만 경기가 안 좋아질 걸 아마 미리 선반영을 하면서 사십사 불까지 빠졌고, 코로나 때 삼 큐에 십육 불까지.
예.
요때 당시에 제가 알기로는 코로나 때 칠, 팔 불을 지금 가격을 찍었다가, 네, 십육 불에까지 한 이십칠 불, 한 삼십 불까지 올라왔었던 걸로 제가 기억하는데, 그리고 작년에, 아, 그렇네요.
예. 예.
이십사 불을 기록했었지만 지금, 어, 매출이 이렇게 회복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 칠 점 사삼 불까지 정말 코로나 직격탄을 맞았던 그 가격대까지 지금 빠져 있는 상황인데, 유상증자를 통한 주가 희석 효과를 감안을 하면 지금, 어, 증자를 안 했다면 한 십삼 불 정도 하고 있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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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밑에 보시겠지만 이제 주식수가 한 칠십이 퍼센트 정도 늘었어요.
아, 그렇죠.
예, 예.
예.
그리고, 아, 해당 기간 운송 여객수가 나오더라고요.
네.
이, 그, 아이알 리포트에는 없었는데, 어, 블룸버그에 있는 자료인데, 이게 지금 육십팔 점 오 퍼센트 정도, 어, 회복을 했어요.
네.
이천십구 년 삼 큐에 비해서.
음,
이천십구 년 삼 큐 보면은 삼백칠십오만 명이잖아요.
네.
근데 지금 이제 이백오십칠만 명을, 아, 이번 삼 큐에 기록을 해서 여객수나 회복률이나, 어, 매출 회복률이나 거의 비슷한 숫자를, 어, 기록을 했습니다.
어, 예. 거의 비슷하네요. 딱 삼분의 이 정도 회복을 했네요, 보니까.
예, 그렇습니다. 예.
네.
어, 재미있는 게 이제 밑에 business breakdown에서 이 회사의 매출원은 탑승권 매출하고, 그리고 왜 크루즈 타면은 크루즈 선상에서 카지노도 할 수 있고 음식도 먹을 수 있고 그렇잖아요.
네. 네.
그 탑승권 매출하고, 어, onboard and other라고 해가지고 기타 매출로 이렇게, 어, 구분이 돼 있거든요.
음. 아, 이게 우리 영화관에 가면 티켓 매출이 있고 그 안에서 또 팝콘 사 먹는 예, 그런 매출이 있듯이.
예, 맞습니다. 예, 예, 그렇습니다.
어,
그래서 탑승권 매출이 일반적으로 한 세, 세 배 정도, 어, 서너 배, 서너 배 정도 이제 더, 어, 큰, 크게 나타나는 게 일반적인데, 이번에 보면은, 어, 지난 이천십구 년 삼 분기에 사 점 사칠 billion이었고, 이, 이번에 이 점 오구 billion을, 어, 기록을 했어요. 근데 그 율로 보면은 오십팔 퍼센트거든요.
네.
그러니까 아까 그 매출 회복률이나 여객수 회복률 거의 한 칠십 퍼센트 가까이 됐는데 요거에 비해서 좀 떨어지는 느낌이 있잖아요.
네.
그래서 제가 인당 탑승권 가격을 한번, 음, 계산을 해봤어요. 어, 탑승권 전체를, 어, 인당 그 해당 구-, 운송, 어, 기간 운송 여객수로, 어, 나눠봤는데, 음, 이천십구 년 삼 큐에는, 어, 천백구십삼 불이었더라고요.
음, 네. 네.
그런데 이번에는, 이번 삼 큐에는 천구 불이 나왔어요.
음, 음, 오히려 줄었네요.
예, 오히려 줄었어요. 우리 생각으로는 인플레이션도 있고, 어, 티켓 가격도 높아졌을 것 같은데, 어, 그렇지 않더라고요.
음, 네. 음,
그래서 그냥 제 뇌피셜인데 장거리가 좀 줄었나 하는 그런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
아, 아, 그럴 수가 있겠네요.
예, 아무래도, 어, 유럽 쪽 분위기도 안 좋고, 어, 전쟁 중이고 뭐 이러, 이러다 보니까 약간 심리적으로 영향을 받나?
네.
그래서, 어, 단거리 쪽으로 움직이나 뭐 이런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
음, 네. 그렇던가 아니면 이제 회사가 재무 상태가 안 좋다 보니까 뭐 작년 같은 경우에 이천이십이 년도 티켓을 제 기억으로는 작년에 이미 다 풀 부킹이 됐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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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그런 걸 봤었는데 그 선매출을 통해서 현금을 확보하기 위해서 좀 가격을 싸게 하지 않았을까.
예, 그렇죠. 아, 그렇죠.
네. 그런 생각도 좀 드네요.
크루즈 선사가 아, 미국에 세 개가 있는데 이 카니발이 있고 노르웨이지안이 있고, 아, 로얄 캐리비안, 캐리비안이 다 고만고만하게 이제 경쟁을 하고 있으니까, 어, 그렇게 할 수 있었겠네요.
네. 그 로얄 캐리비안. 네. 네.
어, 인당 탑승권 가격을 봤고요. Onboard and other가 선상 매출이 팔십삼 점 이 퍼센트 정도까지 회복을 했는데 이거는 최근에 인플레이션도 있고 하니까 음식 가격이나 이런 것들 예, 높이면서, 어, 이렇게 회복률이, 어, 좀 더 빠르지 않을까?
음, 딱 반영이 됐네요, 보니까. 음, 예.
그, 그냥, 그냥 절대 amount로 봤을 때요.
예.
그죠?
티켓 가격에서 빠진 걸 이제 선상 매출에서 회복을 하는.
예.
그 보통 우리가 이제 뭐 카지노 미국의 라스베가스 가보면 어, 뷔페 가격 뭐 이런 거 오 달러에 뭐 엄청난 뷔페를 싸게 팔면 그거 보고 이제 들어갔다가 카지노 가가지고 한 오백 불 잃고 나오죠.
예.
오 달러짜리 뷔페 먹으러 갔다가.
예.
예, 그런 것처럼 약간 그 코로나 기간 동안에 이렇게 티켓을 조금 싸게 팔면서 고객들을 유치를 하고, 예, 선상 매출로 약간 커버를 한 게 아닌가. <laughs> 예, 그런 생각이 듭니다.
예. 그럴 수도 있겠네요. 지금까지 이제 topline을 봤고요. topline에서 봤던 거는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내외의, 어, 매출 회복이 있었다. 이렇게, 어, 볼 수 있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비용 쪽을 보면은 비용 쪽이 조금, 음, 안 좋습니다. 음, 대리점 수수료는 뭐 기존에 이미 나가던 뭐 고정비성 어, 비용이니까 뭐 비슷할 것 같고요.
음,
아, 뭐 물론 이제 매출이 회복하면서, 어, 뭐 같이 늘어나는, 아, 그, 그 비용이겠지만, 근데 인건비 보면은, 아, 이천십구 년 삼 큐에 비해서 지금 비슷한 수준이에요.
예,
백 점 이 퍼센트라면 이제 이천십구 년에 오백사십팔, 아, 밀리언이었는데 지금 오백육십삼 밀리언.
어, 예,
근데 매출 자체는 칠십 퍼센트밖에 회복 못했는데 인건비는, 어, 매출이 가장 좋았을 때하고 유사한 수준으로 나가고 있잖아요.
그렇네요. 예, 음,
여기에서 이제 뭐 인플레이션의 어떤, 어, 체감을, 어, 그 할 수 있는 그런 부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밑에 연료비도, 어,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백육십육 퍼센트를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아, 연료비가 <clears throat> 아무래도 많이 늘어났네요.
예, 예. 그러니까 율로 보면 육십육 퍼센트 상승한 거죠.
예,
예, 여기서도 이제 그 최근에 늘어난 올라간 그 에너지 가격에 대한 어떤 체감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리고 뭐 식료품 및 음료 비용 요거는 뭐 그냥 소소하게 올라간 것 같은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이천십구 년에 비해서 구십일 퍼센트 정도 차지하고 있어요.
네,
그리고 판매관리비도, 판매관리비는 뭐 그냥 소스한데 이것도 어, 못지않게 올라갔어요.
네.
백십일 퍼센트.
어,
그러면은 매출은 한 칠십 퍼센트인데 전부 다 웬만한 비용들은 다, 어, 칠십 퍼센트 이상 돼 있는 상황이잖아요.
네. 그렇네요. 예, 대리점 수수료만 딱 매출하고 비슷하고, 인건비, 운송 연료는 뭐, 당시 이천십구 년도에도 유가가 당시에 트럼프 재임 시절이었으니까요.
맞습니다. 예.
그때 이제 아마 평균 유가가 한 오십오 불 정도 했을 건데, 아, 지금 이제 팔십 불 넘어가고 했으니까, 예, 연료비가 이제 큰 폭으로 올랐고, 연료비도 배가 그죠?
예. 예.
뭐 백 대 다 다닐 때랑 이번에 뭐 칠십 대 다닌 건데, 연료비가 이 정도 올랐으니까, 그쵸, 거의 연료비가 이제 두 배 이상 올란 걸 반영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예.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식품이 음료 비용도 물가 상승만큼 올랐고, 판매 관리비도 백십일 퍼센트.
예. 예.
아, 인건비가 이게 아마 그 크루들 밑에서 뭐 기관에서 기관사, 그다음에 뭐 선장 이런 사람들이 뭐 줄일 수가 없어서 그런 건 것 같기도 해요.
예. 예. 그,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보면은 이 회사 가장 안 좋을 때 그 인원수를 봤거든요.
네.
임직원 수를 봤는데 줄이질 않더라고요.
예.
그냥 그대로 다, 어, 가져가더라고요.
아, 예.
그래서 웬만한 좀 그 아이티 회사나 뭐 이런 회사들 보면은 좀 안 좋으면 탄력적으로 인원을 운영을 하잖아요.
어, 그렇죠. 예.
이 회사는 그렇지 않고 그냥 고정비로 다 떠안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자금난에 시달리게 되고, 그런 자금난을 해, 해소하기 위해서 어, 주식도 발행을 해야 되고요.
음, 네. 음, 네.
아, 채권도 발행을 해야 되고, 아, 그래서 어, 부채 사이드하고 자본 사이드가 좀 크게 늘어난 상태입니다.
음, 예. 아마 미국이나 유럽 쪽에 계시는 분들은 이 카니발 크루즈 이런 부분에 대해서 자주 보실 수가 있으니까, 예, 엘에이라든지 롱비치 해안에 보면, 어, 카니발 크루즈라고 큰 크루즈가 이렇게 서 있는 걸 볼 수 있어서 개념이 있으실 건데, 어, 우리나라에는 이런 크루즈를 그 뭐 보기가 힘들고 가끔씩 보다 보니까 이 카니발 크루즈가 전 세계 이제 일 등 크루즈다 보니까 이 코로나 적- 직전에 한 백 대 정도 그렇게 큰 그 크루즈를 운, 운- 운영을 했었고요. 이 등, 삼 등이 이제 오십 대, <clears throat> 노르웨이지안이 스물다섯 대. 예, 그런 식으로 이 등, 삼 등을 다 합쳐도 이제 카니발이 훨씬 덩치가 큰 그런 회사다 보니까 그 큰 크루즈를 어, 정박했을 때도 비용이 들어갈 거고, 운행할 때도 비용이 들어갈 거고, 그 거기다가 이제 관리하는 예, 기관사부터 사람을 자를 수가 없다 보니까 가장 이제 고정비가 계속 많이 들어가던 코로나에 가장 데미지가 컸던 예, 그런 회사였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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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매출하고, 어, 비용을 뺀 영업이익이, 어, 이천십구 년 삼 큐에, 음, 영업이익이 일 점 구 빌리언이 나오면서 이익률이 이십팔 점 구 퍼센트를 기록을 했었어요.
근데 지금
영업이익률이 굉장히 좋은 비즈니스다, 그죠?
예, 예. 그, 그러니까 어, 이를테면 잘 될 때 엄청 잘 되고 안 될 때는 이제 조금 그 상당히 오랫동안 쉬는 어, 그런 비즈니스인데 이제 사이클이 있으니까 평상시에는 뭐 어, 일 분기, 이 분기, 뭐 사 분기 좀 쉬었다가 삼 분기에 확 벌고 그러면서 어, 전체 영업이익률 자체를 어, 유지를 하고 그랬는데 이제 코로나라는 특수한 상황을 맞이하다 보니까 이게 좀 어, 힘든 구간을 어, 겪고 있, 있고 이제 남은 거는 앞으로 이제 회복 속도가 어, 얼마나 빠르고 회복 강도가 얼마나 강할 거냐, 어, 이런 것들이 이제 사람들이 어, 지켜볼 것 같습니다.
예. 네. 음, 네. 예. 네. 네. 음,
그리고 어, 순이자 비용, 아, 그러니까 영업이익에서 이자 비용을 빼잖아요. 그, 그, 그 보통 이제 어, 제조회사나 뭐 그런 회사들 보면은 근데 순이자 비용이 지금 오백오십이 밀리언이 그 이천십구 년 삼 큐에 보통 나왔었는데 그 이전에도 뭐 사십구 밀리언에서 그렇게 크진 않았는데 지금 사백이십이 밀리언으로 늘었습니다.
네. 네. 음, 와, 여덟 배가 늘어났네요.
예, 여덟 배가 늘었습니다.
음,
그, 그만큼 이제, 어, 부채를 어, 많이 발행했다는 뜻이기도 하고요.
네. 음,
최근에 또 엎친 데 겹, 덮친 격으로 이자 비용, 이자 금리도 좀 많이 올라가는 상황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살펴보겠지만 이제 금리 수준도 예전보다 많이 좀, 어, 뛰어 오르면서 어, 실제로 그 어려운 회사들은 조금, 어, 이자 비용에, 어, 좀 허덕이면서, 어, 당분간은 좀 이익 내기가 어, 어려운 상황으로 가고 이제 금리 자체가 꺾이게 되면 또 확 레버리지가 일어날 수가 있겠죠.
예. 네. 음, 네. 이런 부분들이 우리나라 뭐 저가 항공들도 똑같이 겪었던 일들인데요. <clears throat> 이자는 계속 나가야 되는데 보통 우리나라는 이제 뭐 회사채 같은 거 발행했을 때 한 삼 년 만기로 발행을 하는데 그 만기가 돌아올 때마다 이제 롤오버를 해야 되는데 최근에 금리가 이제 급등을 하면서 우리가 뭐 회사채 금리, 그다음에 하이일드, 하이일드 금리까지 이렇게 다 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렇죠.
그죠? 그러면 이제 카니발 크루즈 같은 경우에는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하이 일드 등급으로 넘어갔다고 볼 수가 있는데 어, 하이 일드 등급의 지금 회사채 금리가 구 퍼센트대였잖아요.
예. 예, 팔, 구 퍼센트 정도 됩니다.
그렇죠?
예.
예. 어, 그런 부분까지 이제 겹치면서 지금 이자 부분이 이제 급등을 했고요. 어, 이게 경제가 이제 노멀한 상황 이천십팔 년, 십구 년만 하더라도 이 회사가 꾸준하게 배당을 제 기억으로는 오십 센트씩 어, 영, 아, 분기마다 그래서, 어, 연간 이제 이 달러 정도 배당을 줬었고요.
예.
그 연간 이 달러 정도의 배당이면 아까 주가가, 음, 이천십구 년 사십사 불이라고 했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오십 불 기준으로만 하더라도 사 퍼센트에 가까운 배당을 주는 그런 뭐 굉장히 안정적인 회사라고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엄청난 이제 매크로 이슈가 발생을 하고 그전에는 이제 코로나 이슈까지 발생을 하면서 어, 크게 이제 타격을 받았던 그런 기업입니다.
예. 예. 예.
네, 그 회사의 재무제표를 계속 뜯어보면 그래도 순현금을 한 오조 정도 해서 이렇게 뭐 유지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어떻게 지금 이 대규모 적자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현금을 가지고 있을 수가 있지 했더니 이제 부채, 예, 회사채 플러스 그다음에 어, 유상증자를 통해서 계속 이렇게 명맥을 좀 이어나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었었는데 올해 들어와서 유가도 급등하고 금리가 급등하면서 주가가 한 번 더 이렇게 코로나 저점까지 빠지는 그런 모습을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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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어떻게 그 재무상태표 부채를 보면 어, 계속 이 회사가 그래도 디폴트는 나지 않고 그래도 뭐 이렇게 살아갈 수는 있는 회사인가요?
예. 지금 아, 잘 말씀하셨는데 그 S, 그 컨센, 아, condensed balance sheet 보면은 밸런스 시트의 일부를 아, 에셋 부분하고 liability 부분을 가져왔거든요.
네. 예.
그래서 에셋 부분에서 현금에 해당되는 현금성 자산이 지금 칠 billion 있습니다. 아, 칠 billion 있는데 지금 liability 쪽에서 단기 차입금이 이 점 육 billion, 유동성 장기 부채는 이제 원래 장기 차입금이었는데 그 만기가 좁아지면서 이제 재분류가 된 거고요.
어, 네. 네.
그게 이 점 팔 billion, 그리고 장기 차입금이 이십팔 점 오 billion입니다.
네.
그러면은, 어, 대충, 어, 이 그 단기 차입금, 유동성 장기 부채, 장기 차입금 여기에서, 어, 현금성 자산을 뺀 거를 갖다가 이제, 아, 순부채라고 하거든요.
야, 음,
그래서, 어, 좋은 회사들 같은 경우는 이 그 현금성 자산이 이 부채 부분을 초과해서 나타나는데, 애플 같은 회사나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같은 회사는 순현금 상태잖아요.
그렇죠. 어, 네.
이 회사는 이제 반대로 순부채 상태인데 순부채가 이십칠 billion 정도 됩니다.
네.
그래서, 어, liability 부분에서 현금성 자산을 빼면 이십칠 billion이 나오고, 이십칠 billion에서, 어, 발생하는, 아, 이자 비용이 아까, 아, 분기에, 아, 이자 비용이 사백이십이 밀리언이었잖아요.
네. 네.
이걸 이제 대충 연율화해서 이자율을 따져보니까 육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더라고요.
음, 네.
그래서 최근에 이자율 올라간 것들이, 아, 여기에 좀, 어, 반영이 됐고, 예, 또 뭐 이자율은 좀 떨어질 수는 있겠죠.
음, 그렇네요.
그래서 근데 이제 장기로, 어, 돈을 빌리다 보니까 뭐 내년, 내후년 계속 이제 오 점 육 퍼센트 수준을, 어, 그 이자율을 이제 유지하면서, 어, 높은 이자를 좀, 어, 갚아가야 되는, 어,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음, 영업활동 현금 흐름은, 어, 내년 오, 지, 지금은 뭐 마이너스 상태지만 내년에는, 어, 개선이 좀 될 걸로 보, 보여지고 있고요.
네. 음,
그래서, 어, 계속해서 어, 외부 요인도 그렇고요. 어, 내부 요인도 그렇고 양쪽으로 조금, 어, 뭐라고 합니까?
네. 음.
헤드윈드? 예.
예.
그 맞바람, 그, 그렇죠.
제가 역풍을 좀 맞고 있죠.
예. 잘 생각이 안 나는데, 예, 그렇습니다.
네. 어, 이 단기 차입금을 보니까, 어, 주가가 왜 코로나 수준까지 다시 빠졌는지 이제 이해가 되네요. 보니까 이천십구 년에 비해 가지고 지금 열한 배나 지금 늘어나 있는 상황, 상황이고요. 이 단기 차입금 규모만 하더라도 지금 가지고 있는 현금의 거의 네 배 가까이 되다 보니까, 어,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아, 이러다가, 어, 좀 회사가 좀 어려운 상황으로 들어가는 게 아닌가, 그런 식으로 주가가 반영을 한 것 같습니다. 이 주식시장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가 <clears throat> 굉장히 수학적이라고 저는 얘기를 하거든요. 우리가 미래에 보이지 않는 이런, 어, 위험과 수익을 선반영을 해서 움직이다 보니까 와, 주식 도대체 어떻게 움직이는지 이해할 수가 없다라고 하지만, 어, 이렇게 재무제표를 뜯어보면 왜 최근에 이제 주가가 또 다시 빠졌는지 그 부분을 이해할 수가 있고요. 어, 최상무님이 이렇게 노란색으로 표시를 잘 해와 주셔가지고 제가, 어, 뜨는, 지금 <clears throat> 떠오르는 생각이 왜 이천십팔 년도가 이익이 최고치였는데 주가는, 아, 이천십구 년도. 근데 왜 주가는 이천십팔 년도에 고점을 쳤을까? 예, 그 부분을 생각을 해보면, 어, 이천십팔 년에서 십구 년 넘어갈 때 지금 영업활동 현금 흐름을 보니까, 어, 이천십팔 년이 천 일조 일 점 삼 빌리언이었고 이천십구 년도에는 일 점 이 빌리언으로 실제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줄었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
어, 일 점 삼 빌리언, 예, 예, 예,
코로나 때는 이 일 점 이 빌리언이 이 점 팔 빌리언의 손실을 기록하게 되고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이제 나갔다고 볼 수가 있죠.
예,
예, 그런 부분이 이제 작년에, 어, 팔천칠백구십, 구백, 예, 밀리언이죠.
예, 빌리언, 예, 예,
어, 팔백칠십구 밀리언이고 작년에 삼백사십사 밀리언 이렇게 계속 줄다가 내년도에는 지금 이 예상치가, 어, 일 점 이구 빌리언으로 회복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음, 유가라든지 아니면 이제 금리, 거기다가 이제 탑승률이 다시 백 퍼센트 회복을 했을 때는 영업활동 현금 흐름이 이렇게 내년에는 회복한다.
빌리언, 예, 맞습니다.
예, 요 부분이 굉장히 희망적인 그런 부분인 것 같습니다.
예.
혹시 뭐 추가 코멘트 해주실 게 있나요?
아, 여기 그 금리 부분 있잖아요.
네.
어, 이천십구 년 상황에는 한 이 점 이 퍼센트로 조달을 했었는데, 뭐 그때는 그 재무 상태도 건전했었고 그거에 영향을 마-, 미쳤겠지만 지금은 육 점 삼 퍼센트.
네.
이 부분이 굉장히 이 회사한테는 조금, 어, 상황이 계속 된다면은 어, 조금 부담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렇죠.
예.
네. 이렇게 빨리, 어, 영업이 회복이 돼서, 업황이 회복이 돼서, 예, 비즈니스를 통해서 이제 돈을 버는 수밖에 없어요. 그죠?
예, 맞습니다.
네. 그 비즈니스를 통해서 돈을 벌어서, 예, 이 부채를 갚아나가면서 이자 비용을 줄여나가는, 예, 그런 모습을 한번 기대해 보겠습니다.
예.
제가 이런 회사를 보면요, 어, 세계 일 등이거든요. 일 등 크루즈 업체고, 이 회사가, 어, 제가 알기로는 거의 백 년 된 회사로 알고 있습니다. 상장이 된 거는 천구백육십 년대 전후로 아마 상장이 된 것 같고요. 예, 이런 회사가 지금 시가총액이, 어, 구 빌리언이거든요. 구 빌리언. 예, 이렇게 떨어져 있으면 한편으로는 보면 옛날에 현대중공업이 이십 년 전에 스웨덴 말메의 그 골리앗 크레인을 인수하듯이, 아, 이런 회사를 인수를 해버리면 좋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드는데, 미국은, 어, 전 세계 자기 일 등 회사를 잘 죽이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코로나 때 어떻게 되나 계속 제가 봤었는데 어떤 식으로든 자금을 인젝션 해줘가지고, 예, 살려놓더라고요.
음.
예, 그런 부분이 어떻게 보면 약간의 좀 희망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네, 오늘, 어, 우리 시청자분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계신 카니발 크루즈에 대해서 우리 최일호 상무님, 어, 분석을 해주셨고, 저도 이걸 보니까 이제 알겠네요. <laughs> 네, 이제 제, 제대로 알겠어요.
예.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예.